여러분, 전 손편지 인간미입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카드 0원 쓰는 사람. 저는 젊었을 때는 꽤 과소비를 했던 사람인데요. 네, 옷탐이 좀 많아가지고 지나가다 옷을 많이 사고 카드도 긁던 사람인데 어느 날 제가 카드를 잃어버린 걸 저녁에 알게 된 거예요. 근데 제가 밤에 좀 눈물이 나더라고요. 만약 이걸 누가 나쁜 의도로 사용했으면 어떡하지? 그런 염려를 하면서 제가 기도를 드렸어요. 만일 누군가가 제 카드를 사용하지 않았다면 제가 평생 카드를 쓰지 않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제가 카드를 안 썼어요. 네, 20년 넘게. 그러다 이제 결혼을 하니까 남편이 체크카드라도 써라. 그래서 체크카드는 교통카드 기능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게 쓰게 되었는데요. 아무튼 저는 현금만 들고 다니고 카드는 쓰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는요, 절약하며 사는 삶의 기쁨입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것이 저의 장롱인데요. 20년, 30년이 넘은 장롱입니다. 네. 결국 이런 종이도 다 벗겨지고 이렇게 나무가 드러나는 그런 형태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손잡이는 옛날에 다 빠져버렸어요. 그래서 지나가다가 패가고 버려진 거에서 손잡이만 이렇게 따가지고 이렇게 달아놨기 때문에 손잡이가 각각 제각각이죠. 여기는 없는 것도 있습니다. 손잡이가. 네, 이런 것들이 벗겨졌지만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요. 네, 장롱은 제가 망가지지 않는 한, 무너지지 않는 한 계속 가져갈 예정입니다. 이 외에도 제가 쓰는 모든 물건들이 매우 오래되었는데요. 이렇게 알뜰하게 살면서 느끼게 되는 마음은 내 삶에 이것이 체득화되고 이것이 습관화된다라는 점입니다. 나중에 나이가 들면 우리의 수입은 당연히 줄어들게 되어 있잖아요. 우리의 은퇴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우리 노후 대비는 막강한 자본력일 수도 있지만 몸에 밴 검소하고 알뜰한 청빈한 삶의 습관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런 주제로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어요. 물론 젊은 날 욜로적으로 즐겁게 살 수도 있죠. 하지만 미래를 위한 삶, 현재부터 준비하는 것이 어떨까요? 안녕히 계세요.